네, 프롬나우에 오신 플로버분들 환영합니다.
환영!
네, 오늘은 2회차니까요. 채영 씨부터 한번 인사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플로버 채영입니다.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막내 지연입니다. 오늘 재밌게 놀아봐요.
네, 안녕하세요. 서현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아, 마지막 날이라 그런지 오늘따라 에어컨을 안 킨 것처럼 너무 더워요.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분의 열기가 뜨거워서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저희가 이렇게 단독 콘서트로 만나는 게 지난 Love From 이후에 1년 4개월 만이라고 어제 플로버가 또 알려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저희도 그만큼 기다렸는데요. 많이 기다리셨죠?
네, 역시 우리 플로버들의 함성과 응원은 여전히 여전히 뜨거운데요. <laughs> 네, 저희 첫 번째 콘서트 Love From과 오늘 이 From Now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뭐라고요?
외모?
외모요?
미모.
잠시만. 그 외모가 정확히 어떤데요?
어떻다?
정확히 얘기해주세요.
뭐라고요, 여러분? 예쁘다고?
아, 예뻐졌다고.
감사합니다.
네, 다 맞는 말인데요. 그 중에서도 더 넓은 공연장에서 더 많은 플로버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게 아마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갖게 된 우리만의 시간이잖아요. 우리 공연이고. 그래서 어제 이어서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더 많은 플로버분들한테 잊지 못할 시간을 만들어 드리고자 저희가 많이 노력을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지금 두 곡 해봤는데 행복하신가요?
오늘따라 함성이 엄청난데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여러분 감동받으려고 그래가지고.
네.
어요? 적당히 할까요?
아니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감동을 이렇게 받아요.
있어가지고 지원 씨. 최고야. 너무 좋아가지고요.
아, 네.
말을 잇지 못했어요. 너무 좋아요.
네.
계속해주세요.
네, 앞으로 많은 무대 함께하면서 저희랑 또 추억을 쌓아갈 텐데요. 어제 스포 당하기 싫어서 아예 setlist도 모르고 왔다. 손.
오!
오!
진짜? 꽤 많으신데요?
대박!
아예 탁월한 선택.
대박. 잘했다.
맞습니다.
진짜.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아요.
잘했어요. 맞아요. 저희가 두 번째 단독 콘서트의 타이틀을 From Now로 정한 이유가 있어요.
뭐예요? 뭔데요?
뭔데요? 진짜요? 궁금해요. 궁금해요, 여러분?
네, 그럼요.
바로 지금부터 우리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의지를 담은 거거든요. 기대되는 플로버 소리 질러! 좋네요.
와.
와.
고마워.
네. 여러분, 특히 오프닝 섹션에선 저희 fromis_9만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렸었잖아요. 어땠나요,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네, 퍼포먼스 안에 저희가 또 가득 담은 의미가 있는데 궁금해요? 궁금해요! 네, 의미가 현실의 나와 이상의 나 사이에서 진짜 나를 찾아간다는 과정을 저희가 퍼포먼스로 표현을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멋지죠?
네, 그리고 정규 1집 타이틀곡에 이어서 What I Want 무대까지 저희가 또 최초로 보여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플로버의 함성 소리가 이렇게까지 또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
네, 저희가 Me Now 무대에 이어서 What I Want까지 보여드렸는데 플로버 반응이 되게 완전 뜨거워가지고 저희도 엄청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네.
네, 실제로 뜨거워요.
진짜 더워요.
뜨겁긴 해요. 뜨거워요.
두 번밖에 안 했는데 지금 에너지를 받았어요, 저희가. 이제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정말로 이제 저희가 더 많이 에너지를 드릴 수 있는 게 지금 여러분 시작에 불과하거든요.
맞아, 맞아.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들이 아주 정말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다들 눈 크게 뜨고 2층도 눈 크게 뜨고.
잘 보여요, 2층?
잘 보여요?
잘 보이시나요?
잘 보여요?
Good, good!
네, 한순간도 빠짐없이 저희를 지켜봐 주셔야 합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또 인이어를 차고 또 가야죠.
그럼요.
저희가 한번 비행기를 타고 멀리 떠나볼 건데요, 여러분. 오늘은
전 약간 Lonely Island.
저는 뉴욕.
저는 그럼 런던. 전 파리.
너 이해 못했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